하나님 말씀은 고린도후서 11장 우리 23절부터 33절까지 읽겠습니다. 고린도후서 11장 23절부터 33절까지입니다. 제 성경으로 298쪽에 있습니다. 298쪽. 신약 성경 뒤편에 있는 신약 298쪽에 있습니다. 고린도후서 298페이지입니다. 고린도후서 11장 23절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그들이 그리스도의 일꾼이냐 정신없는 말을 하거니와 나는 더욱 그러하도다. 내가 수고를 넘치도록 하고 옥에 갇히기도 더 많이 하고 매도 수없이 맞고 여러 번 죽을 뻔하였으니
유대인들에게 40에서 하나 가망례를 5번 맞았으며
세 번 태장으로 맞고 한 번 돌로 맞고 세 번 파선하고 일주야를 깊은 바다에 지냈으며
여러 번 여행하면서 강의 위험과 강도의 위험과 동족의 위험과 이방인의 위험과 시내의 위험과 광야의 위험과 바다의 위험과 거짓 형제 중의 위험을 당하고
또 수고하며 애쓰고 여러 번 자지 못하고 주리며 목마르고 여러 번 굶고 춥고 헐벗었노라.
이 외의 일은 고사하고 아직도 날마다 내 속에 누리는 일이 있으니 곧 모든 교회를 위하여 염려하는 것이라.
누가 약하면 내가 약하지 아니하며 누가 실족하게 되면 내가 애타지 아니하더냐.
내가 부득불 자랑할진대 내가 약한 것을 자랑함이라.
주 예수 아버지의 영원히 찬송할 하나님이 내가 거짓말 아니하는 것을 아시느니라.
다메섹에서 아레다 왕의 고관이 나를 잡으려고 다메섹 성을 지켰으나
나는 광주리를 타고 들창문으로 성벽을 내려가 그 손에서 벗어. 아멘. 사람의 인생은 고난의 연속입니다. 누구든지 붙들고 이야기를 하면 내가 어렵고 힘들었던 그 인생을 말하지 않는 이가 없습니다. 고난 자체가 인생길이죠. 그 인생길을 걸어갈 때 여러분 고난을 어떻게 생각합니까? 베드로는 예수님을 직접 보고 또 예수님이 어떻게 하느냐를 잘 봤기 때문에 예수님을 생각해서 고난을 참고 견디면 하나님께 의미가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오늘 읽었던 그 바울은 여기 읽은 대로 여러분 예수 믿는다고 혹시 뺨 맞아본 사람 있습니까?
쉽지 않는 일입니다. 지금 시대는 뭐 뺨은 고사하고 뭐 욕을 좀 얻어먹는다 이 정도는 할 수 있지만, 내가 예수 믿기 때문에 감옥 간다, 예수 믿었기 때문에 뭐 이렇게 핍박을 당한다, 이런 일은 좀처럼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은 이런 일이 그냥 일상이었습니다. 여기 보십시오. 40대 24절에 보면 40에 가만 유대인들이 때리는 겁니다. 유대인들이 때렸을 뿐만 아니라 25절에 보면 로마인들이 또 때린 걸 태장을 3번이나 맞았다고 합니다. 이런 고난을 볼 때 사도 바울이 어떻게 생각을 했느냐, 이거는 매우 중요한 일입니다. 여러분, 그 톨게이트의 그 작은 곳에 거기에 일하는 어떤 분이 전부 다 별로 표정들이 안 좋은데 어떤 분은 맨날 웃으면서 그 박스에 가서 근무를 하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것이 신기해서 그 학자가 당신은 왜 다른 사람들은 그 박스에서 좁은 곳에서 하루 종일 이렇게 매연이 넘쳐나는 그 버스가 통행하는데 거기에서 일하는 게 쉽지 않는데 당신은 왜 자꾸 웃으면서 그렇게 즐겁게 일하느냐 물어봤더니 그 사람의 생각은 이렇습니다. 나는 이게 근무를 하지만 내가 내 혼자 있는 공간에서 음악을 틀어놓고 내가 DJ라고 생각한다는 거죠. 그래서 하루 종일 즐거운 음악을 듣는데 뭐가 우울할 게 있느냐. 그러면서 거기 가가지고 하니까 얼굴 표정이 밝을 수밖에 없습니다. 똑같은 하루를 살고 똑같은 곳에 있지만 그것을 어떻게 보느냐에 따라서 사람의 인생과 행복이 느끼는 것이 다르다는 거죠. 여러분 지금 오늘 오후 예배 드리는데 예배 가운데 무엇을 생각하고 또 집에 걱정, 빨래는 누가 하며 또 자녀는 또 어떻게 하며 내 걱정 근심을 가득 가지고 이 자리에 앉아 있으면 하나님 만나기 어렵습니다. 하나님 말씀 가운데 임하는 그 하나님의 감동을 찾기가 어렵습니다. 눈이 가려졌는데 어떻게 찾겠습니까? 내가 월요일부터 또 직장 가가지고 또 엄청난 수고를 해야 되는데 그 고난과 어려움이 지금 여기에 가득 있으면 그 속에 어떻게 하나님의 감동의 말씀이 역사하겠습니까? 사도 바울 보십시오. 사도 바울 이게 이런 고난이 있는 사람을 만나기도 어렵습니다. 여기 보면 그냥 26절에 보면 이 사도 바울이 전도여행을 여러 번 했습니다. 사도행전에 3번, 또 로마로 가는 여행, 그게 강의 위험과 강도의 위험과 뿐만이 아니라 자기 동족들의 위험과 이런 수많은 위험들이 있었어요. 그 속에서도 사도 바울은 굴하지 않았습니다. 그 이유가 뭡니까? 우리 오늘 그것을 좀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여기 25절에 보면 우리 같이 한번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세 번 태장으로 맞고 한 번 돌로 맞고 세 번 파수 일주야를 깊은 바 이 돌에 한번 맞았다고 기록이 되어 있죠. 사도행전에 이 장면이 나와 있습니다. 우리 앞쪽에 사도행전 14장, 사도행전 14장 19절부터 21절까지 말씀이 돌에 맞았던 것을 정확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면 사도 바울이 돌에 맞았습니다. 그냥 한 대 맞은 게 아니에요. 유대인들은 예수님 하나님을 모욕한다 이러면 공개적으로 돌을 던집니다. 던져가지고 돌에 맞아가지고 죽었습니다. 사람들이. 스테반이 그렇게 해서 죽었죠. 사도 바울도 마찬가지입니다. 유대인들이 지금 돌을 던집니다. 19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유대인들이 안디옥과 이곤
와서 무리를 충동하니 그들이 돌로 바울을 쳐서 죽은 줄로 알고 시외로 끌어내치니라.
돌을 조그마한 돌 맞아가지고 이 정신이 안 나갑니다. 수십 명이 붙어가지고 이 주먹만한 돌을 던졌는데 그거 맞고 기절을 했어요. 그리고 보니까 죽은가 축 늘어졌어요. 그러니까 던지는 사람들이 죽었나 보다 이렇게 해가지고 끌고 간 거예요. 끌고 가가지고 성 밖에 이렇게 던져놨더니 20절에 어떻게 됐습니까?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제자들이 둘러섰을 때 바울이 일어나 그 이튿날 죽은 줄 알았는데 제자들이 이거 서성이 죽었습니다. 유대인들이 왜 돌을 던지느냐? 유대교를 안 전하고 이상한 예수를 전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잡아 죽여야 된다는 거. 하나님을 모욕한다. 이렇게 해서 잡아 던져가지고 그 제자들이 와서 이거 서성이 죽었으니까 이제 어찌할꼬 장례를 치러야 되나 뭐 이러고 있는데 갑자기 살아난 거예요. 살아났으면 보통 사람은 어떻게 하느냐? 아, 이거 하나님을 전했는데 하나님 나 보호하지도 않고 이게 뭐야 이게. 이러고는 이제 하나님 접자. 하나님 그만 하고 나는 이제 내 길 살 길 간다. 이렇게 해야 보통 사람입니다. 아, 그거를 탓할 사람이 없어요. 근데 사도 바울은 그날 그 성에 가서 자고 다시 돌아가가지고 21절에 보면 성에 많은 사람들을 제자로 삼고 또 복음을 전합니다. 보통 사람이 아니죠. 왜 이런 고난과 어려움과 자기가 돌을 맞아서 죽을 뻔한 그런 상황에서도 하나님의 복음을 왜 전합니까? 그리고 지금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자기의 연약한 것을 자꾸 자랑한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다시 우리 고린도후서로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고린도후서 11장 30절 말씀입니다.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내가 부득불.
자랑할진대 내가 약한
부덕불, 어쩔 수 없이 자랑하게 되면 나는 약한 거, 나 잘못한 거, 고난, 어려움 이런 거 자랑한답니다. 왜 그러냐? 왜 그러냐? 그 이유가 우리 12장 10절에 정확하게 사도 바울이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약한 것들과 능욕과 궁핍과 박해와 곤고를 기뻐하노니 이는 내가 약한 그때에
내가 어려울 때, 약할 때 하나님을 만날 때라는 거죠. 우리는 어떻게 생각하느냐? 고난 좀 빨리 지나갔으면 좋겠다. 이 어려운 것 좀 빨리 해결되었으면 나는 행복할 거야. 이렇게 생각하는 게 보통 사람입니다. 근데 사도 바울은 그렇게 생각한 게 아니고 내가 어렵기 때문에 이제 하나님 만날 때다, 이렇게 생각한 거죠. 실제로 그러냐? 실제로 그렇습니다. 제 인생을 돌이켜봐도 제가 제일 어려울 때가, 제 마음이 제일 어려울 때가 결혼하고 나서 그 서울의 카페에 있을 때가 제일 마음이 어려웠습니다. 제 아내는 임신해가지고 있어서 제가 내 어려움을 아무 말도 안 했습니다. 그러나 제가 그 카페에서 하루 종일 있으면 손님이 한 명, 두 명 오고 또 이게 한 달만 지나면 또 월세도 내야 되고 뿐만 아니라 뭐 이거 완전 노예의 삶 비슷한 그런 참담함이 느껴지는 시기였습니다. 그때 제가 제일 기도 많이 했어요. 아무도 없는 공간에서 제일 하나님을 붙들었습니다. 제일 하나님 앞에 나갔습니다. 뭐 아시는 대로 그렇게 길 가다가 그 CCC 선교사님 만나 잘 해결됐죠. 인생이 제일 어려울 때 하나님을 만날 때라는 거죠, 사도 바울은. 그래서 나는 제일 어려운 걸 이야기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진짜냐? 11장 30절에 보면 내가 거짓말 안 하는 것이 하나님도 안다라고 할 만큼 정직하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유대인들은 하나님 이름 함부로 끌어다가 쓰지 않습니다. 그런 민족이 아닙니다. 내가 정말 약한 것을 자랑한다. 왜? 이유가 뭐야? 이유는 하나님을 만날 때라는 거죠. 내가 근심과 걱정이 많을수록 나는 하나님을 만날 기회가 많다라고 사도 바울은 지금 보고 있다는 겁니다. 고난이 있을 때 그 속에 하나님의 뜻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12장 7절부터 우리 9절까지 한 목소리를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러 계시를 받은 것이 지극히 크므로 는
당하지 않게 하시려고 내 육체의 가시 사단의 사자를 주셨으니 이는 나를 쳐서 자만하지 않게 하려 하심이라.
너무 이것이 내게서 떠나가게 하기 위하여 내가 세 번 주께 간구하여 나에게 이르시기를 내 은혜가 네게 족하다. 이는 내 능
약한 데서
하신지라. 그러므로 도리어 크게 기뻐함은 나의 여러 가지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 하나님의 능력이 고난을 통해서 어려울 때 하나님을 만나는 기회인데 9절에 보면 그 고난 때문에 하나님의 능력이 나에게 머물게 있게 되는 기회가 된다는 겁니다. 그렇게 사도 바울은 고난을 해석하고 볼 수 있습니다. 그것이 사도 바울이 그렇게 선택하고 해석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면 우리의 인생은 어떠냐? 우리도 그런 선택을 할 수 있죠. 우리가 이 어려움과 육체적인 어려움과 경제적인 어려움과 관계적인 어려움, 모든 어려움 속에서 그 얼마든지 그렇게 선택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안 합니다. 사도 바울처럼 안 합니다. 왜 그러냐? 사도 바울이 지금 고난 중에 하나님을 만났던 이유가 있습니다. 이유는 뭐냐? 하나님을 내 고난의 현장에서 초청합니다. 부릅니다. 찾습니다. 하나님, 제가 이런 게 어렵습니다. 우리 7절 말씀이, 아니 8절 말씀이 그거 아닙니까? 사도 바울이 무슨 질병이 있었는지는 잘 모릅니다. 갈라디아서에 보면 4장에 보면 너희 눈이라도 나에게 빼주었으리라 이런 말씀을 추측해서 눈에 무슨 문제가 있었다 또는 간질이 있었다 이렇게 추측은 합니다. 어쨌든 분명한 거는 성도들 앞에 좀 좋지 않는 모습을 보였다라는 건 분명한 사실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세 번이나 떠나가기를 기도합니다. 그 삶의 현장에서 고난만 당하고 하나님만 탓하고 또 부모 능력 없는 부모만 탓하고 아니면 저 남편 아내 이런 걸 탓하는 게 보통 사람들입니다. 근데 사도 바울은 그러지 않았다는 거죠. 삶의 어려운 현장에서 하나님을 초청하고 부르고 찾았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만나주셨는데 뭐라고 만나주셨느냐? 9절이죠. 내 은혜가 네게 족하다는 겁니다. 여기서 주어가 하나님이죠. 하나님의 은혜가 사도 바울 너에게 족한데 그 이유는 뭐냐? 하나님의 능력이 너의 약한 데서 온전해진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사람이요, 경제적으로 어렵지 않고 건강하고 평안하면 하나님을 찾을까요? 찾기 어렵습니다. 그 뭘 근거로 그렇게 이야기합니까? 예수님이 그랬잖아요. 부자가 천국에 가기가 쉽지가 않다고.
내가 모든 걸 다 해결할 수 있으면 하나님을 찾을까요? 쉽지 않습니다. 내가 뭔가 어렵고 힘들기 때문에 하나님을 찾지요. 그러니까 그런 고난 속에서 하나님의 능력은 온전해진다는 겁니다. 이걸 잘못 해석하면 큰일 납니다. 그러면 하나님 일부러 어렵게 하느냐? 아니, 그렇진 않죠. 원래 하나님을 떠난 인간은 결핍이 존재할 수밖에 없습니다. 아무리 부자여도 외로움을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 아무리 뭐 소유를 많이 해도 자기 마음속에 인생의 공허함을 해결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을 떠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어려움 속에서 하나님을 찾으면 하나님의 능력이 온전히 역사한다라고 사도 바울이 경험하고 이 구절을 해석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속에, 여러분의 고난 속에 고난을 어떻게 보느냐가 매우 중요합니다. 고난을, 어려움을 어떻게 해석하느냐 중요하죠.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가기 전에 가데스 바네아에서 뭐라고 합니까? 싸워보지도 않고 우리는 밥이다 그러죠. 뭐 싸워보기나 했냐? 그거 가가지고 뭐 창이라도 한번 찔러 본 적도 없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기들이 하나님의 보호하심, 그때도 만나가 내리고 있었어요. 그때도 하나님의 여전히 보호하심이 있었어요. 눈에 보이게 있었어요. 그런데 그거를 안 보고 그 덩치만 크다고 해서 자기들은 망했다 이렇게 해석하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도 <clears throat> 고난을 볼 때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허리도 아프고 내가 다리도 아프고 내가 육체가 아픈데, 그러면 그 사람은 지금 이 순간에도 아픈 것이 느껴지지 그것을 해결하고, 아니 그 아픔이 지속되더라도 나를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의 빛을 못 느끼는 거죠. 보이지 않습니다. 내 마음이 벌써. 그래서 하루를 불행한 가운데 살 수밖에 없어요. 불행하게 살도록 누가 말했느냐? 본인이 그것을 선택하잖아요. 본인이 그것을 보고 있잖아요. 사도 바울처럼 이런 인생이 험악한 인생이 세상에 어디 있습니까? 예수 믿는다고, 하나님 전한다고 비교할 수 없을 만큼 고난입니다, 이거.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걸 자랑하겠답니다. 이해가 됩니까? 사도 바울은 그걸 통해서 하나님을 더 만나고 그걸 통해서 하나님을 더 알아가기 때문에 자기는 그걸 자랑하겠다고, 어쩔 수 없이 내가 자랑한다면 그걸 자랑하겠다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인생이 다른 사람들은 다 잘 사는 것 같고 경제적으로 어려움이 없는 것 같고 육체의 고통이 없는 것 같은데 나는 왜 나만 이래? 이렇게 생각이 들면 그 사람은 그 생각을 붙잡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가 가기 전에 그 불행과 고통과 썬물이 내 마음에 느껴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나는 그런 상황이 있을지라도 사도 바울처럼 내가 어렵지만 하나님을 만나는 기회야. 그래서 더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하나님만 붙잡으면 그 사람은 반드시 마음속에 하나님 주시는 평강과 기쁨이 느껴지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부산 가는 표 끊었는데 그 차가 부산 안 가고 저 목포로 가고 그럽니까? 아니죠. 세상 사람들도 그 약속한 그대로 부산 가는 거는 부산 가고 서울 가는 건 서울 갑니다. 성경 말씀대로 내가 고난을 향하여서 어려움과 아픔을 향하여서 내가 십자가의 보혈의 능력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맛보는 기회로 내가 알고 기도했는데 하나님이 안 느껴지고 기쁨이 안 느껴지고 평안이 안 느껴지고 오히려 불안이 더 가득 넘치더라. 그러면 성경 말씀 거짓말이죠. 그럴 수 있습니까? 그렇지 않다는 거죠. 내가 아무리 어렵지라도 내 마음에 다 양보하고 빼앗길지라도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은 내가 정직하게 붙들고 나아가면 하나님은 반드시 그를 만나 주실 뿐 아니라 그 마음을 인도해 주시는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고난을 어떻게 보느냐. 이 인생, 험악한 인생 가운데, 근데 이 하나님의 뜻이라는 게 고난 속에서 말씀하신 그 하나님의 뜻이라는 게 대체적으로는 나 자신이 다른 사람을 향하여서 어떤 마음의 태도를 갖느냐, 그런 뜻을 많이 비추게 되는 것이죠. 여기서도 보면 고린도후서 12장 6절을 우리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만일 자랑하고자 해도 어리석은 자가 되지 아니할 것을 내가 참 말을 한다. 그러나 나를 보는 바와 내게 듣는 바에 지나치게 생각할까 두려워하여 그만두었다.
7절 제가 읽을게요. 여러 계시가 받은 것이 지극히 크므로 누가 지금 크다는 말이냐면 사도 바울이 앞에 보면 천국 간 이야기, 그 다 사도 바울 본인 자신의 이야기입니다. 그냥 다른 사람을 안다 이렇게 겸손하게 표현했지 본인의 이야기라고 뭐 대부분 학자들이 그렇게 해석을 하죠. 근데 이런 많은 은혜를 받았기 때문에 너에게 가시가 있어서, 육체적인 가시가 있어서 지금 그 가시가 내 속에 그대로 있는데 그건 결국 하나님의 은혜가 머물러 있다라는 거다. 이렇게 지금 해석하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뜻이, 여러분 고난이 있죠. 뭐 제가 뭐 성도들 조금 많은 고난도 있지만 본인이 느끼는 고난은 훨씬 더 큽니다. 어려움이 더 많습니다. 말 못하는 것들이 많습니다. 그 속에 하나님의 뜻을 찾는 것이 중요하다는 거죠. 아, 내가 이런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이 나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는지 그걸 어떻게 압니까, 목사님? 하나님 나타나는 것도 아니고 그 하나님의 뜻 좀 보여주세요. 그런 사람들이 가끔 계시는데 자기 자신이 압니다. 뭐 이상한 대답을 합니까? 이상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앞에 서면, 아, 내가 어렵지만 저런 영혼들을 더 사랑해야지. 아니면 내가 그 오늘 오전 말씀처럼 용서해야지. 그건 다 하나님 본인이 하나님 앞에 서면 알게 되어 있습니다. 영적으로 사람이 하나님 앞에 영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 앞에 내가 이걸 잘 참고 또 선한 마음으로 사람들을 대해야지. 그게 하나님의 뜻인 거죠. 여러분, 고난이 어렵고 크고 오래될수록 마음이 지칩니다. 그럴 때일수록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견뎌야 되는 것이죠. 그러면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것이죠. 때가 되면 역사합니다. 제 친구 목사님 한 분을 소개하고 제가 말씀을 마치고자 합니다. 서울의 어떤 대학교에 다닐 때 연애를 했는데 그게 그 아내인데 아내하고 같이 교회 개척했습니다. 개척하다가 4년인가 5년 전에 아내가 갑자기 뇌에 뭐 하여튼 혹이 생겨가지고 뭐 수술을 하려고 해도 이게 너무 혹이 깊이 자리 위치해가지고 수술도 못하고 그러다가 한 1년 정도 딸이 넷이에요. 딸이 넷인데 첫째 딸, 둘째 딸 벌어온 돈 전부 다 그 아내를 위해서 쓰다가 돈을 많이 썼죠. 서울대학교 병원에서 이렇게 하다가 그러다가 1년 정도 돼서 하늘나라 갔습니다. 문제는 이제 그 셋째 딸은 고등학생이고 넷째 딸이 초등학생입니다. 초등학생이니까 이게 아내 딸이 와가지고 아빠는 죽지 마. 뭐 이런 이야기하면 뭐 억장이 무너지겠죠. 그리고 제가 그때 그 동네에 같이 살았거든요. 하는 말이 뭐냐 하면 아내가 죽었는지 살았는지 이게 분간이 안 간다는 거죠. 죽었지만 살아있는 것 같다. 이런 느낌이 원래 들거든요. 1, 2년을 그렇게 살더라고요. 그리고 와서 그냥 하는 게 뭐냐면 하나님 말씀을 보고 또 성경 공부, 목사님이니까 성경 공부하고 그렇게 그렇게 했는데 한 2년 지나니까 그제서야 이제 아내는 죽었고 현실적으로 느껴진다는 거예요.
아내가 데이트했던 곳 다 추억이 그 동네에 있으니까 처음에는 밤에 제일 힘든 게 뭐냐 하면 밤에 잠자기 전에 그 시간이라는 거예요. 누워있으면 아내에 대한 그리움이 완전 썰물처럼 이렇게 밀물처럼이죠. 밀물처럼 들어온다는 거예요. 마음이 너무 힘들어요. 잠을 아예 못 잘 정도로. 그러니까 이 핸드폰으로 뭐 이렇게 보다가 지치면 자고 뭐 이랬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렇다 할지라도 그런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을 꼭 붙잡은 거죠. 그래도 하나님 나를 도와주시고 사랑해 주시고 그 기간이 이렇게 쭉 지나가서 이제는 그래도 좀 마음의 정신을 차리고 이렇게 사역도 하고 그러는 걸 제가 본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주관적으로 느끼는 고통과 고난은 다 다르고 남들이 이렇게 보면 멀쩡하고 뭐 그게 고난이냐 이러지만 내가 느끼는 건 하늘이 무너지는 그런 고난입니다. 그 고난의 현장 속에서 사도 바울이 했던 것처럼 하나님을 초청하세요. 왜 말을 안 하시고 가만히 있고 아 이거 빨리 해결되면 좋겠다 이렇게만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clears throat> 언젠가는 하나님 도와주시겠지. 언젠가는 영원히 언젠가입니다. 중요한 건 내 현장에 지금 하나님께 붙들고 기도하는 그 시간이 가장 값진 거죠. 하나님 제일 좋아하고 기뻐하는 게 뭐냐? 나를 인정하는 겁니다. 삶 속에 나를 인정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인정하시는 거예요. 그것을 하나님 제일 기뻐합니다. 하나님, 그 뭐 우리가 잘 살든 못 살든 상관이 없어요. 내가 이런 부분, 내 마음을 자꾸 하나님 앞에 나누는 것, 그걸 제일 기뻐하는 것이죠. 사도 바울이 지금 이런 고난에 대해서 하나님을 만나는 기회다라고 해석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이유가 어디 있느냐? 우리 11장 28절에 있습니다. 28절, 28절, 29절 한 목소리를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아직도 날마다 내
내 속에 주의 일이 있으니 곧 모든 교회를 위하여 염려하는 것이라. 누가 약하면 내가 약하지 아니하며 누가 실족하게 되면 내가 택하지 아니하노라.
교회를 위해서 엄청 고민하고 생각했다는 거죠. 사도 바울이 고난을 그렇게 해석하는 이유는 마음속에 하나님을 향한 곳에 대한 의미를 두고 있는데, 왜 하나님을 대해서 삶 가운데 제일 첫 번째로 의미를 두느냐? 하나님을 가장 사랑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가장 사랑하니까 그 생각에 결과에 의해서 교회를 그렇게 사랑합니다. 여기 보면 교회 가운데 누가 연약하면 약하지 아니하고 누가 실족하면 나도 마음이 애타지 않냐, 마음을 다 나눠줬다는 거죠. 그 이유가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성도를 사랑하는데 그 성도를 사랑하면 하나님 기뻐하시기 때문에 사도 바울이 그렇게 교회를 세우는데 힘을 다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엄청나게 큰 일해도 그 하나님이 중심을 보시는 분이죠. 사도 바울이 고난을 그렇게 해석하는 근본적인 이유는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가운데 또 저희 가운데 그러한 마음이 가득 부어져서 하나님을 더욱 사랑하고 우리 동행하는 교회뿐만이 아니라 성도들을 사랑하는 우리 그런 삶이 되도록 축복합니다. 아멘. 이게 다 선택입니다. 내가 오늘 어떤 태도로 삶을 살 것이냐, 그냥 어렵고 힘드는 그 아픔만 계속 집중해서 살 것이냐, 아니면 그런 어려움을 내가 오히려 하나님을 만나는 기회로 살 것이냐. 이거는 내가 스스로 선택하는 거지 누구 강요하는 거 아닙니다. 하나님은 십자가의 능력을 주시고 그 사랑을 조금이라도 느낀 자는 하나님을 선택할 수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지금 느끼는 고난, 어려움하고 무게하고 십자가의 무게하고 어느 게 도대체 큽니까? 비교할 수 없을 만큼 십자가의 그 고통은 말할 수는 없는 거죠. 그러니까 그 사랑을 내가 느꼈으면 고난도 그렇게 해석할 수 있다라고 사도 바울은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이 시간에 짧게 한번 기도합시다.